불굴의 투사 기호 8번 전현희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직 늘 한길 민주당이었습니다. 서민과 중산층, 사회적 약자와 함께하는 민주당 정신을 동경하고 영남 출신으로서 지역주의를 깨는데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겠다, 그런 생각으로 2008년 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그날부터 지금까지 오직 민주당, 늘 민주당을 지켜왔습니다. 이번 전당대회 때 광주에서 한 어르신이 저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네는 민주당 정신의 뿌리이고 상징일세. 당신이 반드시 지도부로 들어가야 하네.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서울의 호남 향우회가 영남 출신인 저에게 지지선언을 해주셨습니다. 불의와 싸우고 저항하는 민주당 호남의 정신을 상징하는 당신이 지도부에 들어가서 싸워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너무나 과분합니다. 제가 민주당 정신이라뇨. 하지만 불의에 저항하고 서민과 사회적 약자를 함께하는 민주당 정신에 적극 공감하는 민주당 당원입니다. 지금 이 나라는 서민이 고통받고 민주주의가 위태롭고 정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민주당 정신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바뀐 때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재직하는 저에게 어느 날 발신불명의 전화가 왔습니다. 당장 물러나지 않으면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당장 사퇴하라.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윤석열 대통령이 전현희 권익위원장 물러나라, 국무회의에 오지 마라, 사퇴하라 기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날부터 전현희에 대한 윤석열 정권의 죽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참으로 무섭고 두렵고 죽음과 같은 공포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물러날 수 없었습니다. 비겁하게 무릎 꿇고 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민주당 정신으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늘 김대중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 대통령님 15주기 추모식에 다녀왔습니다. 자유가 들꽃같이 만발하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는 세상을 우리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김대중 대통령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어떻습니까? 자유는 억압되고 정의는 사라지고 국민들이 민생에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는 자유와 정의를 찾기 위해서 민주당 정신으로 싸우고 투쟁해야 하지 않습니까? 정의롭고 강직한 국민권익위 젊은 국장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건희의 디올백 수수와 윤석열 대통령의 청탁금지법 위반을 용산의 현장 조사해야 한다, 수사기관으로 보내야 한다라고 주장하던 강직한 정의로운 젊은 국장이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직속 상관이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고인의 영정에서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고인의 죽음의 진상을 밝히겠다. 고인의 명예를 찾아주겠다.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용산과 국팀이 저보고 사과하라고 합니다. 사과해야 합니까? 전현희가 싸우겠습니다.